경제적 생계형 에스테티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저도 너무 반가워요.
원장님, 뷰티업계에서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한 십칠 년, 이십 년 됐네요.
네. 이 업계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사실 제가 어릴 때부터 이 일을 시작을 한 건 아니고요.
네.
사실 어릴 때 제가 다른 과를 전공을 했었는데 그 다른 분야의 일을 했었어요.
아, 네.
일을 하다가 아, 제가 이 일을 어느 정도까지 <laughs> 오랫동안 할 수 있을까?
아, 네. 네.
그냥 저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자로서의 전문적인 어떤 직종이 아니면 정말 그런 고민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많은 고민 끝에 여러 가지를 보게 되었고 그 중에서 제가 에스테티션이라는 어떤 직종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됐는데 우연하게 아, 그럼 내가 여기 도전을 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일이 좋아서라기보다는 <laughs> 약간 제가 전문적으로 또 일을 오랫동안 하고 싶고 경제적으로도 직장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약간 먼 미래를 좀 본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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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하게 되면 좀 전문적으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원장님 너무 선견지명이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 처음에는 제가 이 일을 한국에서는 하려면 국가 자격증을 따야 돼요.
네. 네. 네네.
이게 학원을 가서 써야 돼요.
네.
전문 학원 비용이 들잖아요. 사실 그때는 제가 여유 있는 상태가 아니라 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아, 네.
지금은 말은 이렇게 쉽게 하는데 고민 그 돈 투자하면서 아, 만약에 내하고 안 맞으면 내 얼굴이라도 관리해야지 라는 <laughs> 마음으로 시작한 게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제가 여기 처음부터 이 피부가 좋아서 시작을 생각을 하시던데 그건 전혀 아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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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제적 생계형 에스테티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다 보니까 분야의 매력을 느끼고 프라이드도 느끼고 행복감을 많이 느끼는 분야라서 어, 지금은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어떤 분들은 물론 저도 그랬지만 일단 나를 예뻐지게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도 예뻐지게 할 수 있다.
네.
근데 일단 들어와 보니까 아, 이게 그렇게 녹록치가 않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분들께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 네.
<laughs> 네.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이나 생각했던 부분, 그리고 그동안 경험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에스테틱을 운영하시는 분이나 시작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잘 판단을 하고 선택을 해서 좋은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작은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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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학원을 나와서 다른 샵에서 경력을 쌓고 샵을 시작하셨나요?
네.
아니면 직접 오픈하셨나요?
바로 오픈을 하지 못하죠. 제가 기본기가 안 됐으니까. 그래서 저는 샵에 청소부터 시작했습니다. <laughs>
진짜 대단, 대단하세요, 원장님.
네. <laughs>
샵을 오픈했을 때 첫 시작은 일 인 샵으로 시작을 하셨어요?
일 인 샵으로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간판 없이 시작했습니다.
아, 네. 아, 원장님 진짜 너무 대단하셔요. 근데 지금은 한국의 중심 강남에서 이렇게 샵도 크게 하시고 학원까지도 겸해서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직원을 가장 많게는 몇 명까지 두셨었나요?
사실 직원하고 같이 일해 보진 않았어요.
네.
제가 항상 일 인 샵으로.
네.
왜냐면 제가 어릴 때 시절에는 직원들이 있는 샵들이 많았지만 저희가 차츰차츰 일 인 샵들이 많아졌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선생님 구하기도 너무 힘들었고 마음 맞는 선생님 찾기도 힘들었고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좀 많이 구하다가 제가 채용을 못하고 아예 일 인 샵으로 꾸준히 하는 케이스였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일을 해옴에 있어서 혹시 샵을 크게 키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음. 아, 당연하죠. 네, 당연하게 샵도 크게 하고 제 꿈이 제가 페이스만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바디 관리도 하기 때문에 재활 운동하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몸을 관리를 하다 보면 그런 피트니스 쪽으로도 연관 지어 가지고 또 만들고 싶다는 막연한 꿈도 많이 꿨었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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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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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laughs> 그리고 직원들을 조금 교육을 제대로 시켜가지고 시스템화 시켜가지고 좀 확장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늘 꾸는 꿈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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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